뇌하면 치매를 예방하려면 뇌가 건강해야 된다. 그러니까 치매 예방, 뇌 건강, 이러한 연관성을 가지고 저희들한테 먼저 와닿았습니다. 또 연관되는 단어가 뭐냐면 정보예요. 정보. 정보가 그 사람을 양심적이고 정상적인 사람이게 하기도 하고요. 이 뇌 속에 이 정보가 진짜로 난폭하게 만들기도 하고 사악하게 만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뇌 속에 어떤 정보가 저장되어 있고 그리고 새롭게 창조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관, 인생관, 그리고 뇌 건강에 정말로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. 이 뇌가 쓰레기 저장 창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. 그러면 그 쓰레기가 계속 썩어가면서 내 세포도 함께 썩어가는 거예요. 그 쓰레기 정보가 빠지지 않고 계속 누적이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쓰레기로 내 뇌 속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유유상종이라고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알고리즘이 <laughs> 계속 작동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선도수행의 중요성인데 그렇게 편협하게 이미 생성이 되어버린 그 알고리즘을 딱 끊어내고 진짜 나답게 그 정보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딱 방법이 딱 하나가 있는데요. 선도에서는 이미 인간의 뇌 속에는 하늘이 내려와 계신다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. 강재인의 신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어디에 내려와 계시냐? 뇌 속에 내려와 계신다. 신경을 타고 끊임없이 창조적인 인간으로 만들게 하고 살아 숨쉬는 인간이게 만들게 하고 깨어있는 인간이게 만드는 그 중요한 핵심이 바로 뇌 속에 하나님이 내려와 계시기 때문입니다. 이 뇌는요, 세포들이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. 뇌세포라고 하죠. 그런데 삶을 살아가면서 부정적인 정보, 그리고 사람을 살리지 못하는 말과 행동, 제가 광음파라고 했죠. 소리, 그 다음에 빛, 파동, 이게 이 뇌세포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. 그런데 자신에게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정보가 사람을 살리는 정보고, 그리고 스스로를 깨우는 정보고, 긍정적인 정보를 가지게 되면 그 노화가 더디게 오는 겁니다. 어떤 사람은 노화가 굉장히 빠르게 와요. 술과 담배는 노화의 완전한 지름길이죠. 근데 그거보다 노화를 더 촉진시키는 게 뭐냐면 부정적인 정보예요. 그리고 쓸데없는 정보예요. 그 쓸데없는 정보와 부정적인 정보는 이 노화를 굉장히 촉진을 시킵니다. 자, 부정적인 정보는 뭐가 있을까요? 사람을 죽이는 정보예요. 물론 인간 삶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푸는데 유희라는 게 필요하죠. 그런데 이 유희도 보면은 진짜 이 뇌세포를 죽이지 않는 유희도 있습니다. 그런데 어떤 유희는 내가 느끼기에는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. 그런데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뇌세포를 죽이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예를 들면 음주예요. 음주. 막 마시면 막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다음날 어떻습니까? 숙취에 시달리게 <laughs> 되죠. 그게 뇌세포가 죽어가고 있는 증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한순간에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음주를 했는데, 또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게임에 막 심취를 했는데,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막 어떤 정보에 심취를 했어. 그런데 그 정보들이 표면적으로는 스트레스가 확 풀린 것 같은데 그 무의미한 그 정보들은 뇌세포를 죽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살리는 정보가 아닌 거죠. 그래서 정서적으로 봤을 때 이 쓰레기와 같은 정보가 뭐가 있는가 하면 피해의식이에요. 내가 예전에 이 사람한테 상처를 받았어. 그래서 그게 용서가 안 돼. 내가 술, 담배 하나도 안 하고 나쁜 짓 하나도 안 했어. 그래도 내 세포가 죽어가는 게 뭐냐 하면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에요. 그것 또한 술, 담배만큼 정말 뇌에 치명적입니다. 내 세포가 죽어가는 거예요. 이게 쓰레기 정보예요. 그렇게 쓰레기가 정보로 가득 차 있으면은 계속 유사한 정보들을 계속 끌어당겨서 중독이 되는 거예요. 중독. 그래서 이 정보가 옳고 그름을 떠나가지고 나한테 유익한 정보인지 그걸 알려면 영점을 회복해야 됩니다. 이 뇌 속에도 알고리즘이 있어요.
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잖아요. 난 죽어도 용서 못해. 그걸 가지고 있으면 내가 사람을 만났을 때 사람을 진실되게 만나지 못하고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이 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아십니까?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나 안 미워하나 그것만 계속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인간관계가 원활하게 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내 안에 그 용서하지 못하는 미움이 있다 보니까 이제 사람을 만나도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나 미워하나 좋아하나, 그래서 미워하는지 안 미워하는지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인간관계가 만들어지게 돼요. 그러니까 굉장히 편협하고 인간관계가 너무 피곤하고 진짜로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그 알고리즘을 끊어야 되는 거예요. 그건 자기한테 정말 유익한 게 아니거든요. 판단의 주체가 되지 못하는 거죠. 진짜 내가 결정과 판단의 주체가 돼야 되는데 이미 신이 넘어갔어요. 뭘로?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나 안 미워하나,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. 이제 그게 기준이 돼서 사람하고 이렇게 인간관계를 계속 맺어 나가려고 한다면 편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정말 인생이 재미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선도수행의 중요성인데, 그렇게 편협하게 이미 생성이 되어버린 알고리즘을 완전히 벗어나서 그 영점을 딱 회복할 수 있는 이 수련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새로운 정보를 내가 창조해야 됩니다. 내가 새로운 정보를 딱 만들지 못하면 나는 정보에 사로잡혀서 그 정보의 시시비비를 가리는데 모든 에너지를 소모하고 말 거예요. 이 새로운 정보 중에 가장 창조적인 정보가 뭐냐? 바로 사랑입니다. 사랑. 이 사랑이라는 정보를 내가 창조했을 때 영점을 회복하고 오랫동안 내 의지와 아무 상관없이 계속 그 가동되던 나의 뇌 속의 알고리즘이 끝나요. 사랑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 사랑이라는 창조적인 정보를 내가 만들어냈을 때만이 그 수많은 외부의 정보로부터 내가 진짜로 자유로울 수 있고 또 알아볼 수 있어요. 이게 정말 올바른 정보인지, 그리고 유익한 정보인지, 살리는 정보인지 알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. 이 뇌 건강에 가장 좋은 게 뭐냐?
바로 사랑입니다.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에는 선언부터 하시면 됩니다. 나는 나를 사랑한다. 선언을 딱 하고 나면 나의 뇌 속에 내려와 계신 하나님이 그때부터 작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딱 중심이 잡히고 영점을 딱 회복하게 되고 긍정적이고 능동적이고 창조적인 그러한 새로운 정보를 만들어낼 수 있고 그리고 선택할 수 있고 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선언부터 하십시오. 나는 나를 사랑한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이걸 선언하는 것부터 시작한다면 이것이 진정한 창조적 뇌의 시작이고 수많은 정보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삶의 방식이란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, 이 영상 끝나면 나지막하게라도 선언해 주세요. 나는 나를 사랑한다. 창조적 뇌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.